안녕하십니까. 월요일에 투데이전북 시작합니다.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에 있는 가야 고분군을 포함해서 우리나라 가야 고분군 7곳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됐습니다. 지난밤에 들려온 소식에 다들 반가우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우리나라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16개를 보유한 나라가 됐습니다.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됐다는 거, 우리나라의 소중한 문화유산이 이제 세계 보물이 됐다는 뜻인데요. 앞으로 더 잘 갖고 나가고 보존해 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투데이전북, 그럼 오늘의 첫 순서 만나보겠습니다. KBS 전주방송총국이 방송 85년을 맞았습니다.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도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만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도민과 함께하는 방송 KBS가 방송 85년을 기념해 준비한 올웨이즈 7000 공연 날입니다. 야속한 날씨로 인해 야외 광장에서의 공연은 급히 KBS 공개홀로 변경됐는데요. 관객들을 만나기 전 리허설이 한창인 가수 김조한 씨. 연습도 본 무대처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인데요.
고생하셨습니다.
한참 동안 노래를 좀 못했어요. 왜냐 혼자만 노래하고 그런 거 있어가지고 무대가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관객분들하고 공감이 없기 때문에 에너지가 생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께 이렇게 노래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자체가 기대가 돼요.
온전하게 음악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통하는 것이 또 가수들에게는 또 음악인들에게는 행복이죠. 그래서 그만큼 떨리는 만큼 또 설레고 그 기쁜 마음이죠. 기대되는 오랜만에 왜 친구 보고 싶은데 친구 만나기 직전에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반가운 얼굴이 또 있습니다. 오랜만에 전주 관객을 만나러 온 가수 정훈희 씨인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뵙고 노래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와서 너무 반갑고요. 이렇게 또 후배들 노래 잘하고 참 정말 노래 잘하는 우리 후배들이 앞에도 있고 뒤에도 제 뒤에도 있고 이렇게 좋은 가수들하고 같이 하는 저도 기쁘지만요. 오래간만에 그런 후배들의 노래를 듣는 여러분들도 굉장히 기쁘실 것 같아요.
하나둘 관객들이 입장합니다. 궂은 날씨에도 정말 많이들 와주셨어요.
좋아하는 정웅 씨도 나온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런 공연 자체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초청을 해줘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죠. 참 행복합니다.
올웨이즈 7000 다시 돌아온 김종진입니다.
첫 무대는 솔리드의 김조한 씨입니다. 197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노래들로 채워질 오늘의 무대, 노래는 어느새 관객들을 그 시절로 되돌려놓습니다. 세월이 흘러 노래만큼이나 관객도 가수도 나이를 먹었지만요. 함께 부를 노래가 있어 마음만은 다시 청춘입니다.
세월을 보며 흔들리는 너에게 아무것도 네가 잘 어울리는 여자, 밥을 많이 먹어도 왜 나오는 여자.
제가 좋아했던 그 변진섭 가수님 오셔가지고 좋은 노래도 많이 듣고 너무너무 행복한 밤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세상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도민 모두가 함께했던 시간. KBS 전주방송총국이 마련한 올웨이즈 7000은 오는 10월 28일 토요일 KBS 1TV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네, KBS 잔디마당이 시민 녹지광장으로 명칭을 바꾸고 전면 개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넓은 잔디밭에서 공연을 함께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유, 날씨가 참 야속했어요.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 시민 녹지광장에서 정말 말 그대로 잘 준비해놓고 기다렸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날씨가 도와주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 또 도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공개홀로 장소가 변경이 되기는 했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시간이 너무 따뜻하고 낭만적인 시간이었다고 정말 행복해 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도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자리라서 보는 내내 저도 마음이 참 따뜻해졌는데요. 올웨이즈 7000을 놓치셨다는 분들은 아직 방송으로 일정이 남아 있습니다. 10월 28일 토요일 밤 11시 15분에 KBS 1TV를 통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올웨이즈 7000 공연 현장 소식 만나보고 왔고요. 이어지는 소식은 유민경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네, 자, 지난 목요일부터 장수에서는요, 제17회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저희 투데이 전북도 지난 수요일에 또 미리 방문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의 그 매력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새콤, 달콤, 고소! 갖은 매력을 뽐내는 빨간 맛. 이곳에 가면 빨간 맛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장수에서 한우랑 사과랑 놀아보실까요? 장수가 빨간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바로 이 축제 때문이죠. 오, 막 울긋불긋하네. 아, 재밌겠다. 의암공원과 누리파크에서 펼쳐진 제17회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 색에 반하고 맛에 취한다는 주제답게 새빨간 농특산물로 가득합니다. 와, 신난다. 안녕하세요. 와, 아니 지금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시는데 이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 어떤 축제입니까?
장수에 유명한 농특산물이 있습니다. 한우, 사과, 오미자, 토마토. 우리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에서는 이 모든 농특산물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축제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축제 현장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즐기다 가야 되겠어요.
네.
아, 이쪽부터 한번 가볼까요?
아니, 이쪽으로 먼저 가셔야 돼요.
아, 이쪽이 더 좋아요. 어머, 여기 또 사과가 있네요, 여기. 어머, 사람들이 너무 많다. 첫 번째로 만난 빨간 맛, 사과입니다. 장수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농산물이기도 하지요. 달콤하면서 아삭아삭한 식감의 홍로 사과는 전국에서 알아주는 인기 스타입니다.
사과는 역시 장수 사과네요. 시큼 달콤 맛이 좋네요.
새콤달콤한 거 당분도 많고 맛있어요.
너무 궁금해요, 맛이. 와, 냄새도, 막 침이 나오네.
어때요? 너무 맛있죠?
와, 너무 달다. 아니, 이런 걸 팔아야지. 이걸 무료 시식을 하신단 말이에요?
저희는 일단은 고도가 높고 그러기 때문에 기온차가 심하거든요. 육질이 단단하고 더 달콤하고 약간의 새콤함도 있고 그래서 더 맛있습니다.
축제에 온 많은 분들이 사과 맛을 봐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제 저보다 높게 나오시면 저희가 도장 찍고 사과를 드려요.
장수 사과를 건 양보 없는 승부. 과연 주사위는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요?
하나만 나와. 아유, 내가 졌네, 내가 졌어.
소소한 이벤트 덕에 여기저기에서 웃음소리가 들리는데요.
아따, 진짜 순하고.
겁나게 좋단 게 너무 맛나단 게.
너무 맛있어.
맛나고 좋아요.
아따, 장수 사과 최고입니다. 인심도 좋고 너무 좋아요. 사과도 한없이 시식도 하고. <laughs>
부슬부슬 내리는 비에도 식을 줄 모르는 축제 열기. 저를 기다리고 있는 또 다른 빨간 맛은요. 장수의 대표주자 한우입니다. 지방이 적고 부드러워서 맛있다고 소문난 장수 한우. 이곳 역시 사람들로 북적이는데요. 아니, 누구랑 드시려고 이렇게 많이 사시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 제가 전국적으로 하는 모임이 있는데 해마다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 때 그 모임을 날짜를 잡아서 해마다 오시게 해가지고 해마다 모임을 하고 있어요.
이야. 장수와 그냥 찐사랑을 하시는 분이 여기 계시네요.
그럼요. 장수 한우 최고예요.
<laughs> 품질 좋은 한우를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한우랑 사과랑 축제의 매력 포인트죠.
장수 한우 맛있게 드시라고 시식 코너 준비한 거예요.
직접 눈으로 보고 맛까지 볼 수 있으니 이보다 더 믿음직스러운 장터가 있을까요? 소비자들은 맘 놓고 살 수 있고 농가들은 장수 한우를 더 많이 알릴 수 있고 그야말로 일석이조입니다. 맛있게 드시네요. 어떠세요? 이렇게 맛보시니까.
너무 맛있어요.
평소에 집에서 하는 것보다?
아, 더 맛있죠.
더 맛있어요.
앞으로 장수 한우 것만 먹으려고요.
아유, 맛을 하시네요.
얌.
<laughs> 여기에 놓칠 수 없는 하이라이트, 2,500명이 함께할 수 있는 한우 식당인데요. 장수 한우를 그 자리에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곳저곳을 누비느라 홀쭉해진 제 배를 맛난 고기로 채워볼게요. 오,
고기가 춤을 추고 있어요. 오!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녹아요. 사라지고 있다.
살살 녹아버린 건 한우만이 아닙니다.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에 제 마음도 녹아버렸지 뭐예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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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맛있어요.
누리파크에선 풍성한 체험마당이 열렸습니다. 프로그램 숫자만 무려 70여 가지, 사과 볼링, 사과 양봉 같은 즐길거리가 가득한데요. 그중에서도 눈에 띄는 이것.
아니, 이 많은 토마토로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장수가요, 사과, 한우도 유명하지만 토마토도 상당히 유명합니다. 토마토 속에 저희가 보물을 숨겨놨어요. 그래서 숨겨진 보물을 참여자들이 들어가서 잘라서 으깨서 그 보물을 찾는 게임입니다.
일명 토마토 속 황금반지를 찾아라. 어찌나 인기가 많은지 사전 접수가 꽉 찼답니다.
오늘 어떤 마음으로 행사에 또 참여할 거예요?
황금반지를 꼭 찾겠다는 마음으로 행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를 어떻게 으깨겠습니까?
먹겠습니다.
8년 전에 시작된 토마토 게임은요, 이젠 축제의 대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황금 토마토를 찾아라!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시간 3분! 3분!
고사리 같은 손으로 보물찾기에 나선 아이들, 야무지게 토마토를 하나하나 으깨며 열심입니다.
찾은 친구는 나가세요! 내년에 또 오시면 되는 거예요.
수많은 토마토 속에서 보물을 찾은 행운의 주인공들이 속속 등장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따로 줍니다. 8, 7, 6,
<laughs> 아니, 어떻게 이걸 찾은 거예요?
토마토 하나씩 으깨서 찾았어요.
와, 이 야무지게 토마토를 으깼답니다, 아버님. 어떠세요?
정말 자, 갑니다.
비도 오고 해가지고 안 좋은 날씨였는데 너무 기분 좋습니다.
준비. 아니야, 찾지 마. 하나, 둘, 셋! 찾아라! 출발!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체험 행사들 덕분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재미난 추억을 쌓아갑니다.
지금 누구를 남았습니다.
모두들 장수의 빨간 맛에 흠뻑 빠진 것 같죠?
토마토 한 박스.
와,
자, 그리고 아주 문제 하나
이렇게 즐겨보시니까 어떠세요?
정말 좋죠.
내겠습니다. 예.
농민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그쵸?
재밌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예, 침 못 차신 분.
솔직히 장수가 뭐가 유명한지 잘 몰랐는데 장수에서 사과랑 뭐 한우가 유명하다는 걸 알게 되어서 기뻐요.
내년에 또 올 거예요?
네.
<laughs> 여러분도 오세요. <laughs> 보고 먹고 놀며 장수 레드푸드의 매력을 알아간 시간. 빨간 색깔만큼 빛나는 시간을 선사하는 곳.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입니다.
네, 저희 투데이 전북에서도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 현장을 미리 찾아갔었잖아요. 어제 축제가 마무리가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맞아요. 올해로 17번째로 우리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가 펼쳐졌는데요. 나흘간의 일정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체험이나 콘서트까지 아주 풍성하게 준비가 된 축제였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시간을 추억으로 또 안고 가셨다고 하네요.
그러게요. 벌써 올해로 17회째를 맞은 건데 이게 한 해 동안 고생한 농민들의 땀과 노력이 결실을 맺은 그런 축제라서 더 뿌듯한 거잖아요. 아유, 근데 장수 농특산물의 품질이야 뭐 아유 말해 뭐 하겠어요.
아유, 물론이죠. <laughs> 이게 뭐 장수하면 여러분들이 먼저 이렇게 한우와 또 사과를 떠올리시지만 더불어 뭐 토마토, 오미자 등 정말 다양한 또 특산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록 축제가 끝나기는 했지만 이렇게 질 좋은 우리 장수의 특산품들은 장수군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올 추석 선물로 어떠신가요? 네.
그러게요.
<laughs>
각 가정에 아주 따뜻한 명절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축제 현장 소식 만나보고 왔습니다. 유민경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투데이 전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신 시각 5시 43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소식은 이원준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네, 제가 준비한 소식입니다. 익산은요, 이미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식품의 도시인데요. 그곳에 미래 요리왕을 꿈꾸는 사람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 맛있는 자리에 제가 빠져서는 안 되겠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식품의 도시 익산으로 떠나보시죠. 우리의 눈과 입, 마음까지 즐겁게 해주는 창작물 요리. 여기 많은 이들의 땀과 열정, 그리고 재미와 행복이 담긴 맛의 향연이 지금 펼쳐집니다. 익산에 자리한 공유 주방. 축구장 면적의 17배에 이르는 이곳에선 대규모 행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맛과 멋을 두고 펼치는 경쟁, 요리 경연과 함께 한식, 중식, 양식 등 다양한 음식을 선보이는 푸드페스타가 곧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야, 역시 국내 최대 규모의 음식 페스티벌이라 그런지 규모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참가자분들께서는 요리 준비해 주시고 힘찬 신호음과 함께 경연 시작합니다.
제한 시간은 단 10분. 익산의 대학생들로 구성된 총 10명의 청춘 셰프들이 라면 요리왕에 도전하는데요. 전문 요리사 못지않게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5, 4, 3, 2, 1. 네, 현장 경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제가 집에서 해먹던 거랑 다른데요?
네, 저도 처음 봤습니다. 미래 셰프를 꿈꾸는 청년들의 빛나는 아이디어. 지금 이 순간 심사위원들의 눈빛이 날카로워집니다.
생각보다 10분이랑 시간이 짧고 준비하면서 많이 떨렸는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잘 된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학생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 가지 소재를 다양하게 썼기 때문에 저희들도 참고할 것도 많았고 전반적으로 열심히 해주신 것 같아요.
2008년을 시작으로 매년 색다른 요리 대회는 물론 다양한 식품을 선보이는 자리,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식품 문화 축제인 만큼 먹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한데요. 야, 여기는 또 빵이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 지금 맛있어 보이는 빵들이 많이 있는데 이걸 혹시 좀 먹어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이거 시식해 보시면 돼요.
시식용으로?
네.
야, <laughs> 제가 평상시 빵을 좋아해가지고. 뭐야 이거? 아니, 빵이 왜 이렇게 촉촉하고 이렇게 부드러운지 모르겠네. 아, 이거 뭘로 만든 거예요?
밀가루가 아니고 가루쌀이라고 빵이나 면 만드는 재료로 사용했어요. 가루쌀은 일반 쌀이랑 다르게 더 잘 부서지고 식감도 더 부드럽고 소화도 더 잘 돼요.
축제장에 들어서면 누구나 눈이 번쩍 귀가 쫑긋하게 됩니다. 익숙해서 더 식욕이 당기는 맛부터 오랜 시간 손맛을 잇는다는 대물림 맛집까지 그냥 지나칠 도리가 없죠. 정성스레 고아낸 육수처럼 한 그릇의 음식엔 많은 이들의 꿈과 진심이 녹아드는데요.
여기 늘 미소를 잃지 않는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독 이쪽 부스는 <laughs> 더 뭔가 좀 화기애애 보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니, 대물림 맛집이잖아요.
네네.
세 분은 그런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 거세요?
아, 여긴 며느리고요. 여긴 딸이에요.
아, 그리고 어머님이시고 이렇게 어떻게 자제분들이랑 어머님은 같이 이렇게 하게 되신 거예요?
네. 아, 처음에는 제가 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힘들 들고 젊은 사람 도움도 필요하고 해서 같이 하게 됐어요. 근데 오히려 젊은 애들이 더 낫더라고요.
아, 진짜로 진짜로?
네네.
20년 가까이 국수 장사를 하며 매일 아침 가스불과 함께 하루를 시작한다는 사장님. 쉬는 날 없이 바쁜 삶에 자식들이 큰 힘이 되고 있답니다.
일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아팠어요. 근데 그때 애들이 며느리도 애기 있고 하는데 다 투입이 돼가지고 가게에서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가족의 힘이 생기는구나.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팠을 때. 애들이 그걸 그때그때 잘 넘겨줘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우리 며느리 딸 화이팅!
어머니 사랑해요.
축제장 어느 곳보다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이곳, 푸드페스타의 하이라이트, 미식 레시피 경연이 열리는 현장인데요. 총 100팀의 참가자들이 조리대 앞에 섰습니다.
어우, 엄청 떨리겠어요.
푸드페스타 미식 레시피 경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랜 시간 열심히 준비하신 말씀.
60분이란 주어진 시간 안에 일품 요리를 완성해야 하는 경연. 자연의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한 가장 맛있는 레시피란 주제답게 국내산 식재료를 사용할 경우에는요, 가산점도 받을 수 있는데요.
실제 우리가 농업인들에게, 수산인들에게, 축산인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것인가 하는 생각에서 취재 시작을 했고요. 여기에 참여하는 모든 이 우리 요리 관련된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향후에 우리나라 식품을 좀 이끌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우, 군침 돌아요.
네, 최고의 맛으로 인정받는 자리잖아요. 프라이팬을 기둥 삼고 또 냄비로 벽을 세워서 셰프라는 하나의 꿈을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예측이 불가능한 승부, 각 팀은 어떤 재료로 맛과 멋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메뉴를 탄생하게 될까요?
원래 주 메뉴가 뭐예요?
네? 주 메뉴가 갈비찜하고 마밥이에요.
네. 아, 마밥.
음식의 맛과 향, 원재료의 특성까지 심사위원들은 그 어느 때보다 꼼꼼하고 세심한 평가에 나섭니다.
제가 첫 해부터 쭉 심사를 해왔는데요. 갈수록 그 참가자들의 실력이 뛰어나가지고 우열을 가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근데 단순하게 요리를 잘하는 그런 개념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생활에서 쉽게 접근해갖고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요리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18팀 정도가 저희 제출을
어느덧 요리를 마무리할 시간, 행여나 놓치는 게 있을까 마지막까지 혼신의 힘을 다합니다.
5, 4, 3, 2, 1. 경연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죠. 색색의 빛깔들이 접시를 채웠는데요.
어머, 비주얼 무슨 일이에요? 먹기가 아까운데요?
네. 드디어 한 시간의 열띤 요리 경연이 끝이 났습니다. 야, 정말 한 시간 동안 손에 막 땀이 막 흐르는 시간이었는데 이제 막 이제 요리를 끝낸 셰프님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여기 지금 정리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셰프님.
안녕하세요.
와, 한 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와, 지금 아직까지도 얼굴이 지금 상기가 되셔가지고 집중을 하시는 바람에 어떻게 요리는 좀 마음에 들게 만드신 것 같아요?
네. 네, 잘 나온 것 같아요. 연습 때보다 더.
아, 연습 때보다 더 잘 나왔어요?
네.
어떤 요리를 만드셨어요?
대천 김을 이용해서 만든 햄이랑 홍국쌀 식빵으로 직접 만든 샌드위치 준비했습니다. 연습했던 것보다 조금 잘 나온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고요. 1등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6등까지 저기서 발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7등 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6등까지 대 7등. 아, 말은 또 그렇게 하지만 또 마음은 또 한편으로는 조금 비었구나. 어쨌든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하고요. 아, 정말 몇 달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어요. 네.
푸드페스타 2023 in 익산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우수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78번 강초원 다슬기 조성근 송근 축하드립니다. 메달, 꽃다발, 그리고 상금 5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대상이요, 참가번호 68번 시즈나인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수많은 고민이 만들어낸 한 그릇의 음식이 위로와 기쁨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원래 요리를 하다가 울산의 지방에 어쨌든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조금 지역의 외식 문화라든지 이런 데 발전에 조금 기여도 하고 이런 오늘 한 메뉴가 뇨끼인데 이런 서양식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한국도 보편화가 돼서 편하게 고객들이 즐길 수 있는 음식으로 이제 자리 잡게끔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누군가의 꿈이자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가치. 그래서 요리는 만드는 사람과 먹는 사람 모두에게 행복이 되는 게 아닐까요?
야, 경연에 나왔던 음식들을 보니까 다들 하나같이 군침이 도는 음식들이었는데 이게 자연의 식재료를 활용한 레시피가 경연의 주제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역의 농산물을 활용한 레시피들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네, 역시 예리하십니다.
그렇죠.
영예의 대상을 수상한 팀의 레시피가 눈에 띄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수제비와 비슷한 식감의 이탈리아 음식 뇨끼에 익산의 특산품인 고구마를 활용을 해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저도 정말 맛보고 싶더라고요.
아, 이게 보통은 감자를 많이 쓰는데 고구마를 활용했다니까 어떤 맛일지도 궁금하고요. 또 청춘 셰프들이 또 열띤 경쟁을 펼쳤던 라면 경신 대회도 인상 깊었어요.
네, 총 10명의 대학생 셰프가 도전한 무대라서 저 역시 흐뭇한 마음으로 지켜봤는데요. 1등은 맛도 건강도 사로잡은 비건 라면을 만든 대학생이 차지를 했습니다. 이 1등 수상자에게는요, 장학금의 기회도 주어진다고 합니다.
야, 앞으로 이런 식품 문화 축제를 통해서 익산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문화식품 도시로 성장해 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축제 소식 만나보고 왔고요. 소식 준비해준 이원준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은 하늘이 모처럼 청명한 가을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선선해진 날씨에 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지금 전주에서는 세계 각국의 소리들이 펼쳐지고 있는 2023 전주 소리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열린다고 하니까요. 좀처럼 만나기 어려운 세계 각국의 음악들 이번 기회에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실의 새로운 hot place 옥정호. 옥정호 출렁다리 개통 1주년 기념 홍보 콘서트. 형형색색 국화꽃과 함께 미스터 트로트 진 안성훈, 미스트로트 선 홍지윤, 트롯 요정 강혜.